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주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그랜저ig 차량을 소개시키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그랜저ig 차량 구매 예정자 및 그랜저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그랜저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그랜저 차량이 열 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그랜저ig 차량이라고 하면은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국산 차중 최고급 중대형 세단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고요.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삼 점 영 Exclusive 모델인데 실내 추가 옵션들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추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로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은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그랜저ig 삼 점 영 Exclusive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칠 년 시월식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구만 구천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아직 엔진 미션 보증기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깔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한번 일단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full 엘이디 라이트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십구 인치 휠도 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어, 외관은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휠은 어떨까요? 네, 휠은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 있는데, 어, 이 정도면 매우 양호한 편이고, 네, 이쪽에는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있습니다. 근데 양호한 편이고요. 자, 정말 깨끗하죠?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실내 아주 넓고 실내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자, 닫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고, 어, 제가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도 약간의 아쉽게 생활기스 정도 있는데, 어, 매우 양호한 편이고, 네, 이쪽 휠도, 어, 휠 기스, 어, 거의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자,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어, 아직도 신차 느낌이 아직도 살아있고, 어, 매우 깨끗합니다. 자, 한번 이제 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자, 추가 옵션으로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있고, 브이디씨, 트렁크 버튼, 그리고 핸들 높낮이 앞뒤 조절하는 전동 핸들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구만 구천칠십구 킬로미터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어, 이 옵션은 제가 늘 말씀드리죠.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걸로 꼭 구매하시라고. 이것도 추가 옵션인데, 어, 이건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가다섰다 가다섰다 할 때 이 옵션을 사용하면 정속주행으로 차간거리를 유지해주면서 가다섰다 가다섰다 알아서 해줍니다. 그러니 다리가 정말 매우 편안해지는 옵션이고요. 중간에 브레이크도 밟을 필요도 없이, 예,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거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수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아주 깨끗이 잘 작동하고요. 아날로그 시계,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핸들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네, 드라이빙 모드 전환하는 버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방 감지기 있고요. 키는 이렇게 보조키하고 카드키까지 모두 다 있습니다. 네, 아주 다행이고요. 자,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뒷좌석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제 네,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사용감이 거의 없는 완전 신차급 느낌이 아직도 살아있고요. 거의 시트도 새 거입니다. 자, 여기 뒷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 여기 뒷좌석 또 수동식 커튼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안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추가로 뒷좌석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 및 조그 다이얼도 있고요. 네, 어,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기준 금액은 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